설란이 이렇게 꽃을 하나 피웠네요. 여기저기서 꽃망울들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빽빽히 들어찬 설란 화분입니다. 이 화분 가득히 꽃이 피면 굉장하고 오래 간답니다. 한 달도 더 가는 것 같아요, 꽃이. 장미 바이솔입니다. 이렇게 장미 바이솔이 꽃을 피려고 이렇게 꽃송이가 맺혔답니다. 장미 바이솔. 여기는 호랑이 바이솔. 외두로 놔뒀더니 이렇게 크답니다. 장미 바이솔들입니다. 엄청 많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히말라야 바이치입니다. 비가 온 뒤에 바람이 좀 쌀쌀하고 선선하네요. 히말라야 바이치 예쁜 모습을 영상에 올려봅니다. 그 옆에도 또 하나가 나오네요. 여기도 또 한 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작년에 어, 포천 바위솔인가? 그거를 사서 제가 키우다가 꽃이 피우니까 죽더라고요. 그래서 그 씨를 제가 이 화분에다가 부비부비 해가지고 여기다 털어놨더니 이렇게 모래에 심어서 놓으니까 이렇게 작, 조그만 애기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지금 여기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이렇게 나와서 지금 크고 있답니다. 얼마나 신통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여기 먼저 난 아이들은 벌써 이만큼 컸어요. 제가 베란다에서 계속 관찰하면서 보고 있었어요. 포천 바위솔입니다. 이거 한 척에 제가 이천 원인가 이천오백 원인가 주고 샀는데 지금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와서 커가고 있답니다. 여기도 돈 벌었죠? <laughs> 너무 기분이 좋답니다. 이렇게 커서 여러분도 그 바위솔 씨를 어, 비닐으로 씌워서 씨가 날아가지 않게 묶어두세요. 그런 다음에 이 모래 흙에다가 좀 상토를 섞어서 부비부비 해가지고 이렇게 뿌려놔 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싹이 나온답니다. 씨앗이 너무 조그매 갖고 잘 보이지도 않아요.
제가 물이 마르면 물을 스프레이로 뿌려줬거든요. 아니면 저면 관수를 해야 돼요. 이 씨앗이 밑으로 파고들기 때문에 저면 관수 해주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근데 저도 씨가 많, 많이 뿌려졌을 텐데 제가 위에서 물을 뿌려줘서 그런가 요렇게 지금 다섯 개만 나오고 있어요. 천천히 나올지도 모르지만 일단은 포천바위솔 제가 이렇게 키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고 있답니다. 참 잘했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기 잎꽂이 해놓은 아가들이 이렇게 따글따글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난 받침에다가 제가 잎사귀를 띄어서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도 밥공기에 상토 위에 얹어놨더니 이렇게 따글따글 올라왔답니다. 얘들이 조금 커지면 합식을 해놔야겠어요. 지금은 베란다에서 지금 이렇게 커가고 있답니다. 이 등심한 선인장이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제가 거름을 안 줘서 그런가 작년보다 몸체가 날씬해졌어요.
요 아이도 꽃을 필 예정이고, 요 아이도 꽃을 피려는지 위에가 봉긋봉긋하답니다. 저희 집이 인장이들입니다. 인장이들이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요거는 집노 할머니입니다. 집노 할머니. 어머, 저기 집노 엄마가 목마르다고 이렇게 쭈글쭈글 해줬네요. 물을 줘야겠어요. 여기, 여기 집노도 있고요. 요 아이 이름을 또 모르겠네요. 이름을 잊어먹었어요. 황금사도 있고요. 저희 집 선인장들이랍니다. 이쪽에 백도안도 있고요. 여우꼬리, 여우꼬리 선인장이랍니다. 여기 털달개비랍니다. 털달개비가 이렇게 털을 복실복실 달고 있어요. 겨우내 베란다에서 이렇게 웃자라서 이렇게 키가 컸답니다. 털달개비입니다. 이것도 보라색 꽃이 피더라고요.